25번입니다. X에서 Y로 대응하는 함수가 1대1일 때 Y의 각 원소, 집합 Y의 원소 Y에 대하여 fx는 Y를 만족하는 X의 집합 X의 원소 X를 대응시킨 함수를 F의 오로로롱이라 하고 이때 기호로 다음과 같이 나타낸다. 자, 문제를 좀 잘 보셔야 되는 게, 자, 일단 1대1 대응일 때를 전제 조건으로 깔고 있고요. Y에 있는 원소를 여기 다음과 같은 이 함수 관계를 만족시키는 X의 원소에 대응을 한 거죠. 그러니까 우리 원래 X에서 Y로 대응을 했는데 이번엔 거꾸로 Y에서 X로 대응한다는 겁니다. 이 관계를 만족하는 친구들을. 잠깐만. 원래는 X에서 Y로 갔는데 이제는 Y에서 X로 좀 갔으면 좋겠대. 뭐예요? 역함수라고 하죠. 그리고 얘를 우리는 F inverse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자, 두 번째. 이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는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죠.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대칭 관계를 여러분들이 얘기하면 되는데, 자, 주의하셔야 되는 게 그 증가함수일 때 여러분들이 역함수하고 만나는 교점을 구하라고 하면 y는 x하고의 교점을 그냥 구하시면 됩니다. 자, 증가함수인 경우 f와 f 인버스의 교점은 y는 x 위에 존재합니다. 있다면 여기 있는 거야. 근데 증가가 아니라 감소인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. 꼭 이렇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요거에 대한 문제는 여러분들 뒤에 있는 무리함수 파트를 공부하실 때 그때 쏠쏠이 나올 수 있다는 거를 미리 말씀드릴게요.